안녕하세요. 이국섭의 작은 도서관입니다. 사기의 경영학, 우정과 동료의식을 넘어서 이제는 팔로십이다에 대한 이야기 제21편 21번째 이야기. 오늘은 사기의 경영학에서 다루는 조직관리에 대한 내용 중에서 우정과 동료의식을 넘어 팔로십이다에 대한 이야기, 사기가 제시하는 인간관계 및 조직관리 노하우를 통해 삶에 있어서 인간관계만큼 어렵고 중요한 문제에 대한 것을 우리는 사기를 통해 해법의 지혜를 구해보고자 합니다. 진나라 말기에 초한쟁패 시에 나이로는 아버지와 아들뻘이지만 장이와 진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관계는 같은 고향 출신으로 벼슬이 없었을 때에는 서로를 위해서 목이 잘려도 마다하지 않을 만큼 문경지교의 사귐으로 지냈으며 또 함께 마을의 문지기 노릇을 하면서 끼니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벼슬로 진출을 하면서 서로가 다투게 되고 또 서로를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진여가 제나라 편에서 장이를 쳐부순 뒤에 또 그 다음에 장이는 유방편에 서서 진여의 목을 베게 하였습니다. 문경지교를 뒤집어 오히려 목을 베고 목이 떨어지니 둘 모두가 천하의 웃음거리가 된 것입니다. 온 세상이 알아줄 만큼의 지극하던 친구 사이가 마침내 서로 잡아 죽이는 원수 사이가 된 것은 사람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욕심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에 대한 반면교사를 통해 품격 높은 우정에 대한 고민을 깊은 사색을 통해 한 번 정도는 해볼 것을 여러분에게 권해봅니다. 사실 우정이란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노력과 각별한 배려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또한 그 바탕에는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란 인간관계에 있어서 각자의 세계관의 중요한 하나의 축이며 사회생활의 주춧돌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한편 믿음의 표본으로는 백아와 종자기의 우정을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여겨집니다. 백아는 귀족이었고 종자기는 나무꾼이었습니다. 백아는 거문고의 명수이었지만 그의 연주를 제대로 감상한 사람은 종자기가 유일합니다. 그러나 종자기는 병이 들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그로 인하여 백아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거문고 연주를 그만두고 끊어버립니다.
신분을 초월하고 사회적 통념을 깬 고고한 우정의 표상이라고 평가를 받는 그런 관계입니다. 또한 간포지교의 간중과 포숙의 우정은 제나라 항공의 포용의 리더십으로 그 빛을 나타내었으며, 문경지교의 인상여와 문파의 이야기도 서로 대립된 입장의 두 현인이 오해를 풀면서 친구가 되어 나라의 안정을 위한 큰 역할을 발휘한 것도 좋은 우정의 표본이라고 보여집니다. 국가를 포함한 모든 조직에서는 조직원 사이에 인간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설정이 되느냐에 따라서 조직 문화가 달라집니다. 동양권의 조직사회는 우정과 동료의식은 강조하였지만 팔로우십은 사실 등한시 했습니다. 팔로우십도 무조건 따르라는 식의 맹목적인 태도의 유지를 원했으며 자발적이고 능동적인 팔로우십은 사실 전무하였던 것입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리더들은 독단이나 독선 그리고 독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하여 얻을 수 있는 지혜는 인간관계는 리더십과 팔로우십 그리고 동료의식과 우정이라는 네 가지 요소의 조화가 필요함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조화로운 동료의식과 우정 그리고 리더십과 팔로우십에 대한 표상을 과거의 럭키 금성그룹의 구씨 가문과 또 허씨 가문의 동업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가문은 럭키 금성이라는 그룹을 만들고 또 이를 발전시켜서 현재의 LG그룹과 현재의 GS그룹으로의 분할까지 아무런 잡음도 없이 꾸준한 성장을 통하여 우리 경제에 크게 이바지한 바가 크고 또 그 사례를 통하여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그 지혜를 본받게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LG와 GS가 1945년부터 60여 년에 이르는 동거를 지속할 수 있었던 것은 서로의 역할에 대한 철저한 존중에 비롯된 것입니다. 구씨 일가와 허씨 일가의 인연은 LG 창업주인 구인회 회장이 13살이 되던 때에 허만식을 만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허만식의 장녀인 허을수와 부부의 연을 맺게 된 구인회 회장은 그 이후에도 8건의 겹사돈을 맺으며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는 동업의 발판을 다졌습니다. 한번 사귄 사람과는 헤어지지도 말고 또 만약에 헤어진다면 적이 되지는 말라라고 강조했던 구인회 회장의 평소 신조가 그대로 드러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해방 이후에 생필품의 수요가 폭증할 것이다 라는 구인회 회장의 예상과는 달리 그의 무역업과 운수업은 어려움을 겪었고, 이때에 구인회 회장에게 장인이었던 허만식의 친척이었던 허만정이 동업자 관계를 형성하게 되었고, 이는 두 집안의 동업의 시발점이 됩니다. 이때 두 사람의 약속이 경영은 구씨 집안이 알아서 잘하니 처신을 잘해서 허씨는 돕는 일에만 충성을 다하라 라고 조언하면서 구씨와 허씨의 철저한 동업 원칙의 뿌리가 형성이 됩니다. 그 이후에 라키크림으로 제조업을 통하여 화장품 통과 빗 그리고 플라스틱 제품으로 사업을 확장하였으며, 이 과정에서 역시 허씨 일가의 든든한 지원이 뒤따른 것입니다. 그 이후에 금성산업을 금성사로 재편하며 전자사업에 진출하였고, 또 가전업을 중심으로 역량을 쏟아나갔으며, 그리고 나서 또 석유화학 사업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명확한 역할 분담을 통해 어떤 잡음도 허용하지 않았던 그들의 동업관계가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배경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LG그룹은 구인회 회장에서 구자경 회장, 그리고 구범모, 구광모 회장으로 이어졌고, 또 GS그룹은 허만정 회장, 허중구, 허창수 회장으로 이어지는 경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계열 분리 역시 논의를 통해 어떤 잡음도 없이 이뤄낸 점은 그간의 돈독했던 동업자 관계가 빛을 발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LG와 GS의 사례는 사기의 그 어떤 우정과 동료의식에 뒤지지 않는 훌륭한 지혜의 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삼성그룹에 비해서 한참 뒤처진 상황이 되긴 되었지만 인하단계를 중심으로 한 두 그룹의 발전을 기대하고 이를 본받으면서 사기의 지혜를 뛰어넘는 사례가 우리 주변에 있음을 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자부하면서 이를 본받으면서 존경하는 자세는 우리가 반드시 필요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